보이지 않는 곳에서 사명감 하나로 버티며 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 되거라 바르거라 가르쳐 주신 스승님, 맛있고 균형 잡힌 식사를 제공해 주시고 산불의 연기가 숨통을 조여오지만 최전선에서 불을 꺼주시는 소방관분들, 위험천만한 곳에서 등산객의 구조, 도로변에 배수로가 막혀 뚫어주시는 분들, 굴삭기로 철거 현장에 종사하시는 분들, 재미있는 드라마, 백신 연구 개발에 힘써주시는 분들, 소중한 물건들을 안전하게 배송해주시는 분들, 안전한 건물이 지어지도록 설계해주시는 분들, 건설 현장에 종사하시며 만능 맥가이버 분들, 생활에 없어서 난될 전기를 쓸 수 있도록 해주시는 분들, 우리의 주식쌀을 재배해주시는 분들, 각종 사무 업무 등으로 거북목을 달고 사시는 분들, 우리의 병을 고쳐주시는 고마운 분들, 이렇게 우리의 일상에 녹아들어 소중함을 모르지만 고마우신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 직업들 중 쉬워 보이지만 결코 쉽지 않고 한 번의 호흡으로 숨을 들이쉬어 몸속으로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입을 닫고 지상의 생물이 아닌 수중의 생물을 채취하여 맛있는 먹거리를 제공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일을 오늘 체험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리입니다. 제가 오늘 양양이 아니고 가진으로 왔어요. 고성의 가진항. 뭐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도 일 년 만에 찾아오는 거여가지고 뭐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성게 따라갈까?
아, 성게 따라.
성게 작업하러 가자.
<laughs> 임포수 형님하고 오늘 한번 성게 한번 잡아가지고 일당 백만 원.
일당 백만 원짜리.
와, 괜찮다. 진짜 괜찮다.
성게, 성게 백, 백오십 킬로그램 하면 뭐요?
네.
백삼십오만 원.
백오십 킬로그램에 백삼십오만 원. 와.
근데 백오십 킬로그램 하려면 몇 번 들어갔다 해야지 알지? 삼백 번 들어갔다 나왔다 해야 돼.
<laughs> 몇 시간 정도 소요될 것 같으세요, 형님?
아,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형이랑 저희 둘이 한다고 하면. 와, 둘이 두 시간 만에 할 수 있을까요, 형님?
백오십 킬로그램 충분해. 나, 나 어제 혼자서 팔십 킬로그램 했으니까 한 시간 반 만에.
와. 네. 혼자서 팔십 킬로그램. 대단하십니다. 와. 네, 물속에서 뵈시죠. 출발! 형 말씀대로 어제 그 성게 몇 개 따보니까 알이 많이 차 있더라고요.
아, 많아.
네.
낚시한 사람.
아, 기대됩니다. 임포수 형님하고 성게 잡으러 출동하겠습니다. 출발!
와, 임포수는 가리비가 많네요.
가리 많아.
네, 가리비가 많네. 음. 음. 확실히 물이 양양보다 차요, 형. 아, 그래?
아, 정말 많이 잡았어요. 정말 많이. 이거 두 개 합이 제가 볼 때는 한 육십, 칠십 킬로그램 될 것 같거든요. 묵직하더라고요. 이거 이따가 풀어가지고 한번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자세하게. 아, 이 성게 따는 게 만만치 않네요, 형.
왜?
해보니까 큰 사이즈만 따야 되고 다 따, 예, 그죠.
딴 거 따면 안 돼.
다 딸 수 있는 게 또 아니고. 안녕하세요. 와, 엄청나다.
어우.
우와.
아마 어제 태갖고 땄는데 혼자.
포수 형님 어제 이걸로 세, 세 바구니요?
혼자 태갖고 땄어.
와, 이 몇 킬로 정도 될까 이게?
이거?
예.
오십, 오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 자, 과연 몇 킬로 나올지.
오십오 킬로그램.
와, 거의 완전 정확하겠는데요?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 이건 이십오 안 나오겠는데? 이십일.
와, 진짜 많네.
이십오 딱 오십칠.
이십일.
이십일?
와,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세요.
멋지다. 감사합니다. 딱 맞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님. 잘 계셨습니까? 와.
와, 참복입니다. 참복. 지금 임포수달 형님네 가게 왔어요. 가게 와가지고 해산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와, 정말 큽니다. 참복. 저 이런 큰 참복 처음 봐요. 와, 사이즈가 가늠이 안 되네. 이거 보세요. 다른 참복들하고 비교해보세요. 와, 엄청납니다. 사이즈가. 와, 여기 지금 보시면은 간재미도 있고, 여기 삼식이도 있어요. 삼식이는 자고 있네요 지금. 여기 지금 방어들도 있고, 돌돔, 자연산 돌돔, 자연산 돌돔도 이렇게 질비 있고요. 아, 코스가 엄청납니다. 깨끗하게 관리도 잘 돼 있는 모습이고, 여기 지금 나오는 것들은 다 자연산이에요. 자연산. 돌삼치도 있고, 돌삼치 다 자연산입니다. 다. 강도다리도 있고, 와, 광어도 사이즈 좋죠. 다 고성군 연안 바다에서 나오는 거. 와, 문어도 있고. 오, 이거 그거다. 비단멍게다. 비단멍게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와, 이게 있었네. 비단멍게가. 우와, 섭도 진짜 크다. 자, 문어도 있습니다. 문어, 섭, 해삼, 전복골뱅이, 전복소라라고 하죠. 여기 수달 형님도 지금 같이 계세요. 수달 형님하고 누나하고 성게. 아, 대박입니다. 대박. <laughs> 복어들이 엄청 귀엽게 <laughs> 지금 막 들어왔어요. 복어들이. 아, 귀엽네, 귀여워.
있잖아. 이거 먹어야지.
네. 네. 와, 저 이런 큰 전복소라는 처음 봐요. 오, 이 정도면 사이즈 좋은 거죠?
다 큰 거지?
네. 아, 다 큰 거예요? 아, 아, 이 단단해가지고 잘 깨지지도 않네.
나와서 콩을 열어놓을 때는 자기, 자기네 차에서 자기가 아는 차하고 번호가 들어가야 되는데 통문을 안 들어가고
<laughs> 한번 놀러 오세요. 임포수달. 자연산들에다가 석국도 있고 종류가 되게 다양합니다.